우리 함께 성경 찾겠습니다. 구약 성경 이사야 삼십칠 장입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삼십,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 성경 천십일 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사람을 보내어 히스기야에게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네가 앗수르의 산헤립 왕의 일로 내게 기도하였도다 하시고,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고 딸 예루살렘이 너를 향하여 머리를 흔들었느니라. 네가 훼방하며 능욕한 것은 누구에게냐? 네가 소리를 높이며 눈을 높이 들어 향한 것은 누구에게냐? 곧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에게니라. 네가 내 종을 통하여 주를 훼방하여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의 수풀에 이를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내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 주민들이 힘이 약하여 놀라며 수치를 당하여 들의 풀같이 푸른 나물같이 지붕의 풀같이 자라지 못한 곡초같이 되었느니라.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깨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왕이여, 이것이 왕에게 징조가 되리니 올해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둘째 해에는 또 거기에서 난 것을 먹을 것이요 셋째 해에는 심고 거두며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을 것이니이다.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리, 이루시리이다. 아멘.
이십일 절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하나님의 말씀을 히스기야에게 전함으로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은 앞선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하나님은 산, 어, 앗수르의 산헤립이 시온에 대한 멸시와 조롱을 알고 계십니다. 이십이 절에 보면 머리를 흔들었다라는 표현이 있는데 이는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비방할 때 했던 행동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시온과 예루살렘을 향한 것이라고 말하지만 결국은 이것이 이스라엘의 거룩하시니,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한 것입니다. 이 산헤립 왕은 매우 교만한데요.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내 종을 통해서 주를 훼방하여 이르시기를, 이르기를 내가 나의 허다한 병거를 거느리고 산들의 꼭대기에 올라가며 레바논의 깊은 곳에 이르렀으니 높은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를 베고 또 그 제일 높은 곳에 들어가 살진 땅의 수풀에 이를 것이며 내가 우물을 파서 물을 마셨으니 내 발바닥으로 애굽의 모든 하수를 말리리라 하였도다. 아멘. 가장 높은 산의 정상도 넘을 수 있고 레바논의 백향목과 아름다운 향나무, 그러니까 숲속의 좋은 것들도 약탈할 수 있으며 광야에서도 우물을 파서 마실 수 있다 그러고 또 애굽의 강물까지도 마르게 할 정도로 그런 군사력을 가졌다. 내가 이만한 힘을 가졌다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가 제 아무리 강한 자신의 강함을 자랑한다고 하지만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위에 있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네가 어찌하여 듣지 못하였느냐? 이 일들은 내가 태초부터 행한 바요 상고부터 정한 바로서 이제 내가 이루어 내가 견고한 성읍들을 헐어 돌무더기가 되게 하였노라. 아멘. 이 일은 하나님이 태초부터 행한 바, 그러니 이미 계획 아래 있던 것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앗수르의 산헤립이 그렇게 기고만장하면서 견고한 성읍을 헐어버릴 수 있는 것이 모두 하나님이 계획하셨기 때문에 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에 말하는 바와 같이 그 주민들이 두려워하고 어려움을 당하게 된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산헤립에 잘 되는 것은 여기까지입니다. 이십팔, 이십구 절입니다. 네 거처와 네 출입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을 내가 아노라. 네가 나를 거슬러 분노함과 네 오만함이 내 귀에 들렸으므로 내가 갈고리로 네 코를 꿰며 재갈을 네 입에 물려 너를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리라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은 앗수르의 모든 것을 아십니다. 어디 사는지, 어디를 오고 가는지, 그리고 하고 있는지, 하나님을 향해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이 모든 것들을 아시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노와 오만함, 이것이 귀에 들렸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앗수르를 그냥 두실까요? 이십삼 절에 표현한 것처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향한 그 조소와 조롱을 그냥 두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 갈고리로 코를 꿰고 재갈을 입에 물려 오던 길로 돌아가게 하실 것입니다. 갈고리를 코에 끼고 재갈이 입에 물리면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휘둘리게 되는 것이죠. 주도권을 잃습니다. 그렇게 수치스러움을 안고 산헤립은 앗수르로 되돌아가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은 그와 동시에 구원을 얻게 될 것입니다. 정상적인 상태로의 회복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첫째에는 스스로 난 것을 먹을 것이고, 둘째에는 그 난 것으로부터 난 것을 먹을 것이며, 또 셋째는 심고 거두고 포도나무를 심고 그 열매를 먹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그 농사가 회복됨과 유다 족속의 남은 자가 정상적인 삶을 살아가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삼십이 절입니다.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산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이다. 아멘. 이 모든 것을 누가 이루신다 말씀하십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것을 이루신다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열심을 통하여 이 모든 구원의 일들이 성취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기도에 응답하시는 분이십니다. 인간적인 관점에서 보면 악인이 득세하고 의인들이 피해를 보는 세상과 같습니다. 의인들이 의롭게 살아가기가 정말 힘든 세상이 바로 이런 세상이죠. 그뿐 아닙니다. 수많은 문제가 어, 문제 앞에서 고개를 들지 못하고 좌절하는 가운데 살기도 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그 어려운 삶을 살아가는 자들에게 희망과 힘을 가져다 줍니다. 영원히 득세할 것과 같은 악인은 지금의 그 흥함이 하나님의 그 계획 아래 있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또 하나님을 분명 어, 조롱한 대가는 분명 그들이 받을 것입니다. 코가 깨이고 입에 재갈이 물리는 그런 수치스러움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께 매달리는 우리는 우리의 소산을 먹고 더 열매 맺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그것이 가능한 것입니까? 만군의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그 열심을 통하여서 이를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현재에 지지 말아야 합니다. 악에게 지지 말아야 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이 태초부터 계획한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이라는 것을 믿으며 함께 기다리길 소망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께, 여호와의 열심을 의지하며 지금의 삶을 버티고 감사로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시간 이 새벽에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보았던 말씀처럼 주님, 우리가 이 하루하루를 의인으로서 버티길 소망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 하나님을 따라가는 자, 하나님의 말씀대로 수행하는 자답게 악에게 지지 아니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며 하나님의 그 열심, 만군의 여호와의 그 열심을 기대하며 소망하며 하루하루 묵묵히 주의 말씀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나라와 이 땅, 이 세계를 놓고 우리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주 앞에 기도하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주여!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주님의 능력을 더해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더해 주시고 날마다 새 힘을 공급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참으로 하나님께서 적재적소에 귀한 것들을 베풀어 주시고 인도하였음을 주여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주님의 그 일하심을 볼 때에 아버지께서 너무나 성실하시게 우리의, 어, 우리의 인생을 이끌어 오셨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아버지, 우리는 그것을 바라보지 아니하고 악인의 득세와 악인의 그 흥황함을 바라보며 아버지, 우리의 모습을 한탄할 때도 많습니다. 또 여러 어려움 앞에 우리의 모습이 정말 넘어질 때도 있고 마음이 낙망할 때도 있음을 주 앞에 고백합니다. 하지만 오늘의 본문을 보며 다시금 우리 힘을 얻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주님의 계획 아래 있음을 우리가 바라봅니다. 그리고 주님을 따르는 자, 아버지 주님을 어, 섬기는 자, 믿고 따르는 자는 승리가 기-, 어, 허락되어 있으며 승리가 예비되어, 예비되어 있음을 주여 이 말씀을 통해서 바라보게 됩니다. 아버지, 무너져 있는 우리의 마음을 다시 세워주시고 주님의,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힘을 더해 주시며 주님의 능력을 붙잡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현재에 지지 아니하고 주의 바라보는 그 환경 속에 지지 아니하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만군의 여호와의 그 열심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나라와 이 땅, 아버지 세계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평화를 잃어버린 채 많은 사람들이 좌절과 어려움과 아버지 그 죽음의 그 두려움과 그 어려운 공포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여, 전쟁을 속히 종식시켜 주시고 참된 평안함을 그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아버지 주 안에서 회복되게 하시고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마음 가운데 있는 불안과 공포가 사라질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자신의 이득을 위하여서 개인의 이득, 이득과 그 득세를 위하여서 아버지 많은 사람이 피해보는 것을 아무렇지 않게 살아가는 그런 악인들의 그 횡포를 주여 아버지여 무너뜨려 주시고 아버지여 선한 영향력을 아버지 우리 안에 끼쳐주시고 아버지 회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종식을 허락하셔서 아버지 앞에서 아버지 회복되며 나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뿐 아니라 여러 어려움과 아버지 힘듦을 통하여서 낙망하고 쓰러져 있는 자들이 있습니다. 주여 그들에게 찾아가 교통하여 주시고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다시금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공급하여 주셔서 아버지 낭망에 있거나 쓰러져 있지 아니하고 새 힘을 공급받아 이 세상 가운데 다시 한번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많은 사람들 힘들어합니다. 경제가 무너졌습니다. 시대가 아버지 너무나 힘듭니다. 환경이 많이 파괴가 되었습니다. 아버지, 인간의 그 무지함과 인간의 완악함을 주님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금 주 앞에서 바로서 아버지 주님의 그 대리자로서 이 세상을 통치하고 다스리고 주님을 위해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옵소서.